저 여우 처음 봐요. 이렇게 야생 여우는. 와! 와, 눈이 계속 오는구나. 지금 총 이틀을 렌트했고요. 어디 갈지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거.
빵이 많고.
내비게이션 できますか?
ナビゲーション、一応メニュー、サーチ。はい。
아, はい.
コリア。
Korean. 아, Korean. はい. 저희는 드디어 차를 렌트를 했습니다. 이틀 동안 차를 빌렸고요. 여기 아사히카와역에 있는 니폰 렌트카라는 데서 예약을 했어요. 이제 비에이랑 후라노 지역을 여행해보려고 해요. 한 27만 원 정도 들었어요. 이 차량이 경차는 아니고 꽤 크거든요. 둘이라 사실 이렇게 큰 차는 필요는 없는데 아무래도 눈길 운전이라 좀 안전한 차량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좀 더 주고서라도 이 큰 차량을 빌렸습니다. 그래서 오빠가 사실 오른쪽 운전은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지금 좀 긴장했는데 마침 또 눈이 와가지고 좀 걱정되는데 그래도 천천히 조심해서 운전해서 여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홋카이도 여행을 겨울에 오면은 꼭 가는 곳 중 하나가 이 비에이 지역인데요. 저희도 이번 여행에서 가장 기대했던 곳이 여기예요. 보통은 하루 투어로 많이들 가시거든요. 이렇게 하루 만에 비에이랑 후라노 지역을 다 둘러보는 버스 투어가 되게 인기예요. 그런 거를 좀 알아봤는데 일단 가격도 단체 투어인데도 뭐 인당 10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이 하면은 거의 30만 원 돈? 그 정도 되겠더라고요. 그 비에이에 유명한 크리스마스 트리나 뭐 몇 가지 스팟이 있거든요. 그런 데를 그냥 찍고 찍고 사진 찍고 그냥 돌아오는 약간 그런 컨셉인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진짜 이 설원을 온전히 즐기고 싶었기 때문에 차를 렌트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홋카이도가 겨울에는 운전이 되게 힘들긴 해요. 사실 한국인한테 운전 위치도 다르고 겨울 운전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위험하다고 해서 무조건 조심히 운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사히카와에서 출발해서 비에이로 가고 있는데 길이 진짜 너무 환상적이에요.
와.
온 세상이 진짜 겨울왕국 실사판 완전.
<laughs> 이야, 진짜 미쳤다.
<gasps> 잠깐만. 어떡해. 이거 완전 오겐키데스카잖아.
<laughs>
너무 예뻐. 지금 되게 조심해서 가고 있는데 스노우 타이어를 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미끄럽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조심조심 가야죠.
사하라 사막 화이트 버전이야.
아, 맞네. 사하라급이다 이거. 길이 좀 분간이 안 된다. 다 하얘니까.
여기가 세븐스타.
저희가 세븐스타인가 보다. 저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세븐스타 트리예요. 세븐스타 트리는 왜 세븐스타 트리냐? 일본의 세븐스타라는 담배 브랜드에서 이 나무를 배경으로 광고를 사용했었다고 합니다. 지금 저쪽에 이제 사람들이 좀 드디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유명한 곳인가 봐요. 왠지 다 한국 사람들 같지 않니? <laughs> 여기 보이는 나무가 이제 세븐스타 트리예요. 별건 없는데 <laughs> 그냥 이 주변 환경이 온통 눈 세상인 게 너무 멋있어요. 여기서 한번 뒹굴고 싶은데.
댕그러.
아, 여기 이따가 사람 없는 데서 할게요. <laughs> 근데 저기 나무도 멋있어.
<laughs>
저렇게 하얀 나무가 쭉 펴져 있는 거 너무 멋있어요.
여기 제 뒤에 눈세상 보이세요? 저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저기가 세븐스타고 이쪽이 그냥 사유지거든요? <laughs> 이쪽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저 하얀 눈은 한번 밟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사유지라 눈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홋카이도 지역이 파우더 스노우라고 정말 완전 가루 같은 눈이에요. 여기가 추우니까 막 녹거나 하지를 않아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가루처럼 흩날립니다. 이걸로는 눈사람도 못 만들어요. 아무리 이렇게 뭉치려고 해봤자 그냥 이렇게 부서지고 말아요. 이게 막 가는 길이나 이런 곳이 다 너무 멋있어요, 진짜. 오히려 그냥 이런 아무것도 아닌 길이 더 멋있는 느낌이에요, 저는. 근데 사실 여기를 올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어요. 왜냐면 애초에는 계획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빠의 부탁으로 여기를 오게 됐는데 오빠한테 이제 고맙다고 생각해요. 이제 <laughs> 여기를 데려와줘서 너무 고맙다 이렇게 생각하고 너무너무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우 간다, 여우야!
아, 제가 지금 뒤에 와이퍼 신기해가지고 저기 갔어.
여우야! 여우! 아니, 갑자기 여우가 나타났어요, 운전하는데. 저 여우 처음 봐요, 이렇게 야생 여우는. 너무 귀엽게 생겼어. 꼬리 탐스러운 거 봤어? 너무 예쁘게 생겼어. 너무 신기해. 사파리인데 이거? <laughs> 사파리 또 하는데 우리? 여기 홋카이도 지역이 은근 야생동물이 많다고는 들었거든요. 뭐 야생 여우는 좀 많이 출몰한다고 들었고 곰 같은 것도 나타난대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야생 여우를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너무 신기해요.
아니, 호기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뒤에 와이퍼 움직이는 거 그거 가서 보고 있더라고. 소리 나니까.
그러니까 귀여워. 강아지 같아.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그냥 딱 한눈에 보자마자 아, 여기구나 알았어요. 넓은 초원에 트리 하나만 덩그러니 있으니까 진짜 너무 예뻐요. 사진도 여기 되게 잘 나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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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은 그림같이 잘 나옵니다. 근데 지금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사진만 후딱 찍고 바로 가야겠어요. 이제 마지막 종착지인 사계체의 언덕으로 갑니다. 썰매를 탈 예정이었는데 지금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거 바로 그냥 타시면 돼요. 그냥 갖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이야, 재밌겠다.
이게 free admission이래요. 무료로 이용해도 된다고 하네요. 얼마나 길지는 한번 가봐야겠는데?
별로 길 것 같진 않다.
그래? 너무 안 길어도 돼. 나 원래 언덕에서 탈 생각이었는데. 아, 오빠 이런 것도 원래 타나 봐. 여기가 이제 썰매장이거든요? 길진 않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오빠! 너무. 와, 개재밌다. 어디까지 가? 재밌는데? 생각보다 스피드가 나는데요? 제가 좀 무서워서 발로 제동을 걸어서 그렇지 그냥 타면은 더 쩔 것 같아요. 사람들 완전 신났어 지금. 저 또 타야지? 뭐 리프트 이런 건 당연히 없고요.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너무 재밌어. 너무 스릴 넘쳐. 내 수준은 딱 맞아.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타고 너무 추워가지고 마지막 썰매 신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thought breakups were pretty. You told a lie, I let you go. You started the words that I completed. But that was then, so long ago. I told you then, like I say now, that we were golden. Now you're not here, you brought us down. I told you so.
아, こんにちは。
かゆいところ申し訳ありません。
こんにちは。여기 밖에 너무 예쁜데요? 산속에 산장 같은 느낌인데 너무 예뻐요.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yeah, very small.
아, refrigerator. 아.
<laughs> Very cute.
<laughs>
And this is amenities. Do you have any questions?
It's okay. <laughs> Yeah, it's enough.
It's okay.
Yeah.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가 오늘 하루 동안 머물 비에이 숙소입니다. 일본 방치고 되게 큰 편이고요. 여기 이렇게 미니미한 냉장고도 있고 뭔가 되게 아늑한 그런 산장 같은 느낌의 숙소예요. 정비 좀 하고 오늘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처에는 좀 시골이어가지고 식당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숙소 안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고요. 여기 후라노 지역이 이 근처인데 이쪽에서 와인을 생산해요. 한번 먹어보려고요. 사실 일본 와인은 제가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짠.
짠! 맛이 괜찮다, 생각보다.
오, 맛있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한 기념품으로 하나 사갈 만한 그런 수준입니다. 주문한 밥이 나왔는데요. 덮밥 같은 걸 시켰어요. 가정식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먹읍시다. 음? 이게 생고기인가 오빠? 생고기 식감인데? 신기한 맛이네. 육회 비빔밥 같아요. 와규로 만든 덮밥이라고 하는데 생고기예요, 위에 게. 맛이 없진 않아. 맛있어.
한번 먹어볼까?
저희는 한번 밖에 나가보려고 나왔어요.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에베레스트야? 눈바람이 엄청 부네? 한 치 앞이 안 보이네요. 여기가 시골이어서 사방이 진짜 깜깜해요. 눈이 벌써 많이 쌓였네? 와, 눈이 계속 오는구나. 차도 없고 야생여우 출몰할 것만 같아. 간다.
응. <laughs>
<laughs> 차가워. 내 모양 빨리 봐봐. <laughs> 히말라야 등정하는 느낌? 여기 설질이 무슨 가루를 밟는 느낌? 한국은 약간 이렇게 밟으면은 녹으면서 뭉치는 느낌 나잖아요. 뽀드득 이렇게. 근데 여긴 약간 뽀드득이 아니야, 그치? 그냥 사르르 화사삭 이런 느낌이야. 달라, 한국이랑. 아, 그래서 너무 좋다.
눈침대 2탄.
도전! 아까 좀 약했어.
<laughs>
<laughs> 폭신해. 하나도 안 아파. 이거 <laughs> 적나라하다, 그치? 야생동물 발자국. 약간 고라니 발자국 같지 않아? 뭔가 저쪽부터 이쪽까지 발자국이 있는데 제 생각에 여우 아니면 고라니? 곰은 아닌 것 같아, 다행히.
곰은 발이 엄청 크잖아.
어디 갔을까? 우리가 따라갈 순 없잖아. 와, 오빠 무릎까지 빠지는데?
와, 잘 쳐진다.
결국 여우는 못 봤지만 그래도 야밤에 너무 재밌게 놀다 왔어요. 눈침대도 여러 번 눕고 하고 싶은 거 다 했습니다. 저는 여기 들어와가지고 이 아바시리 화이트 에일 요거 한 캔 먹고 이제 자려고요. 이 숙소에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지금 전세는 느낌으로 잘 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제 비에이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오늘은 후라노 지역으로 갑니다. 그 라벤더 밭이랑 이런 꽃밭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저희는 꽃밭은 못 보지만 그래도 후라노까지 한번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저희가 묵었던 숙소가 한 1박에 10만 원 정도 하는 숙소였거든요. 그렇게 막 엄청 비싼 숙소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도 너무 진짜 친절해가지고 hospitality라고 해야 되나? 접객 문화에 대해서 너무 감동을 받고 있어요. 겉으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가슴 깊이 챙겨주시는 느낌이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나올 때도 거의 무릎 꿇고 <laughs> 인사하시는 거예요. 너무 죄송할 정도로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일본의 이런 문화에 대해서 되게 놀라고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밖에 갑자기 눈보라가 막 몰아쳐가지고 좀 운전하기가 힘든 정도인 것 같아요. 여기 화이트아웃이라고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은 시야가 엄청 안 나오는 현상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진짜로 좀 앞이 많이 안 보이고 되게 조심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멋있기는 진짜 멋있어요. 자, 일단 팜 도미타에 도착은 했고요. 그래도 사람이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한국에서 온 단체 관광객들이 있어요. 뭔가 마음이 놓입니다. 오, 이게 뭐지? 이게 바람이 딱 차단이 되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아늑하다.
다르네.
와, 이거 진짜 이글루네? 나 이글루 처음 들어와 봐. 가볼까?
응.
여기 이렇게 라벤더 용품 파는 데가 있고 저쪽에서 라벤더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라벤더 오일이 제일 좋아하는 essential oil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맡아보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가격도 뭐 이거 하나에 10,000원 좀 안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진짜 궁금했던 라벤더 아이스크림이 나왔고요. 신기한 맛이네요.
솔직히 맛 별로 없지?
맛이 없진 않아. 오빠는 안 좋아할 것 같아. <laughs>
<laughs>
어때?
되게 상큼하다.
화장품 맛 나.
화장품 맛 나.
<laughs> 정직한 라벤더 맛이다 생각보다. 그래도 궁금했으니까 먹어봐야지. 라벤더 아이스크림도 다 먹었고 이제 후라노에서 하고 싶은 거는 한 반 정도 했다고 보면 돼요. 이게 라벤더 아이스크림이 저한테 좀 컸어요. 뭐 맛은 생각보다는 뭐 고냥고냥 했는데 그래도 맛있게 잘 먹고 이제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카 반납 완료했고요. 48시간 동안 진짜 꽉 채워서 여기 홋카이도 렌트카 여행을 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저희는 운전자를 오빠 한 명만 설정해가지고 오빠가 다 운전을 했는데 운전을 직접 <laughs> 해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할만한가요?
일단 왼쪽 오른쪽 그 적응되는 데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고, 계속 헷갈렸던 거는 와이퍼랑 깜빡이 위치도 다른 거.
모든 게 반대잖아.
그게 모든 게 반대니까 좀 헷갈렸고, 도쿄나 이런 데처럼 길이 복잡하고 그러면은 좀 추천을 안 할 것 같은데 여기는 도로도 거의 그냥 하나로 나 있고 단순하니까 만약에 이제 홋카이도에서 렌트카 여행을 좀 고민한다 그러면은 강추.
단순하지. 강추? 아 근데 이 눈길이나
눈길도 생각보다 이 타이어가 좋아가지고 미끄러져 본 적이 없어.
그치, 그렇게 위험한 순간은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
다행히 눈이 여행하면서 꽤 많이 왔는데도 뭐 운전자가 크게 문제는 없었다고 하니까 스노우 타이어의 힘이 그래도 꽤 큰 것 같고, 근데 물론 오빠는 운전 경력이 몇 년인가요?
거의 좀 있으면 한 20년 되지.
운전 경력 거의 20년 다 돼가는 나름 베테랑? 베테랑 운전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는 좀 무서웠을 것 같아요, 솔직히. 초보기 때문에. 근데 뭐 운전 경력이 좀 있다 하는 사람들은 겨울 홋카이도 렌트카 여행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적어도 아사히카와 뭐 비에이, 후라노 이 지역 여행하는 데는 무조건 저는 렌트카 추천인 것 같아요. 저희 경험상으로는.
그러니까 완전 초보는 조금 힘들 것 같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2, 3년 이상 자차로 꽤 다녀봤다. 뭐 양양 한번 갔다 와봤다. <laughs> 이러면 다 안다, 내가 볼 때는.
그렇답니다. 그래서 저희 너무 즐겁게 2박 3일 동안 렌트카 여행 잘 했고요. 렌트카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ght red carnations on the tablecloth, and a handwritten letter, oh, that's fading art. It says, to my dearest, as I write this today, the words are hard to flow, but you ought to know. Out of sight, and people are like shiny eyes. Haven't seen you for days, it breaks my heart at night. So I write you back, my dearest. The words are hard to flow, but you ought to know that I still love you. I'm floating across the floor like a ghost in our house.